와우. 와. 맛있어, 맛있어. 너무너무 맛있어. 파스타도 듬뿍.
자기가 여기 후식도 있어.
또 먹어야겠다. <laughs>
그녀는 행복해 보인다.
오빠 이것도 있어, 짜잔. <laughs> 맛있다. 이거 하나 오빠한테 있어?
아니? 어디서?
몰라. 없어.
잘했어.
어떡해요?
그럴 수 있나 뭐.
다시 돌아가 볼까?
언제 떨어뜨렸나 언제부터?
모르겠어.
쿠키 먹을 때?
그런가 봐.
아유, 칠칠이. 쿠키에 한눈 팔려가지고 쓰레기통에 같이 넣은 거 아니지?
없어.
그럼 그 전에 떨어뜨렸네. 어쩔 수 없지 뭐. 잃어버린 거지 뭐.
미안해.
아니야, 뭘 미안해.
오빠가 이 장갑 좋아했는데.
<laughs> 뭐야 그 아련한 말은.
오빠가 장갑을 참 좋아했어요. 근데 제가 쿠키에 정신이 팔려서 잃어버렸어요.
맛있었니?
어떡해.
어떻게 한쪽이라도 끼고 다녀야지. 이거 손실 없잖아.
한국에서 장갑 없어 혹시?
<laughs> 많아.
아 그래? 다행이다.
행복하세요?
네.
장갑 없는데도요.
아 맞다.
<laughs>
오빠가 참 좋아하는 장갑이었는데. 오빠가 한국에 가져가고 싶어하는 장갑이었는데.